오른쪽 그림에서 직선 T, T'은 원 위의 접선이고 점 A는 접점일 때 각 X 더하기 각 Y의 크기를 구하시오. 현과 접선이 이루는 각은 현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는 같기 때문에 각 X는 이십팔 도이다. 마찬가지로 어, 각 에이디비도 이십이 도라고 할 수 있다.
음. 음, 현 에이비와 접선이 이루는 각이므로.
네, 그래서, 그래서 어, 각 디에이비는 백팔십에서 이십이와 이십팔을 더한 값인 오십을 뺀 값이다.
음.
그래서 디에이비는 백삼십 도이고 원에 내접한 사각형에서는 마주보는 각의 합이 백팔십 도이므로 백팔십 빼기 백삼십 도 하면 y는 오십 도가 나온다.
음. 음. 음.
각 x 더하기 각 y의 크기를 구하라고 했으니 오십 더하기 이십팔 하면 칠십팔 도가 나온다.
잘했어.